여기를 보고 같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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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찍냐면, 여기 이분은 시각장애를 가지신 우리 정인이라는 유튜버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컨텐츠 주제는 뭐냐면은, 누나는 시각장애인, 나는 다리가 한쪽이 없는 지체장애인, 내가 누나를 이쁘게 만들어줄게 라는 그런 컨텐츠를 할 건데, 누나를 변신시킬 거예요.
어, 오.
에쉬 그레이를 해드릴 건데, 머리도 뭐 건강하고 다 좋으니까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일단 첫 번째는 구 퍼센트로 제조를 할 거예요. 제일 센. 첫 번째는 원래 탈색을 제일 많이 빼야 되기 때문에.
어, 아, 다치진 않겠죠?
아, 당연하죠. 이렇게 제조를 합니다. 이렇게.
장점은 오늘 우리가 처음 만났다는 거. 음. 그동안은 전화, 랜선으로만 소통을 하다가 처음 만났어.
굉장히 의미가 있잖아, 오늘 우리.
그치?
서로 공통점은 장애를 갖고 있다는 거.
아, 그치.
근데 나는 잘생겼고 누나도 심지어 이뻐. 그럼 말 다 한 거 아닌가?
이거 편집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이거 뭐예요?
이거는 두피 보조입니다.
아, 오, 머리숱 진짜 많죠?
특별히 또 해드립니다. 안 보여, 안 보여.
두피가 안 보이지? <laughs> 오늘 머리 안 감았어요.
괜춘, 괜춘.
탈색할 때 머리 감지 말라고 하더라, 다.
왜냐면 두피에 있는 그 기름기랑 노폐물들이 머리 두피를 보호해줘요.
음,
모발을 염색하는 거지 두피를 염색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근데 색은 진짜 처음에 빨리 빠질 거야, 진짜로.
음. 지금 그거 바로 바르는 거예요? 탈색이요?
이게 이제 탈색.
아,
머리가 완전 샛노래진 게 보일 거야.
어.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첫 번째 탈색이 끝났고 이제 뿌리를 연결을 시킬 거예요. 근데 굉장히 아프거든요.
아, 너무 걱정돼요.
처음 하는 사람들은 뭐 처음에 뿌리 바르고 나면 아 뭐야 별로 안 아프네 이런 말을 하는데, 누나도 그럴 거야.
어.
어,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네. 근데 이렇게 했다가 두 번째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난리가 나는 거지.
두 번째 뺄 때?
두 번째 뺄 때랑 이제 약 바를 때.
아, 안 돼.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거는 이제 이거 바르고 나면 이전, 이번 거는 끝났고 이제 색깔 다 나오면 샴푸하고,
음, 다음이 아프다.
음.
지금 괜찮다.
이번 색깔 첫 번째 때까지 괜춘 괜춘.
음, 근데 미용사가 되게 오래 서 있어야 하는 직업이잖아.
음.
체력적으로 많이 안 힘들어?
옛날엔 진짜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는 익숙해졌어.
어.
이제 다리 서 있는 것도 괜찮고.
음,
그래서 무리하게 이제 손님을 안 받긴 하지.
음, 비장애인 분들도 막 하루에 열 시간 막 이렇게 근무하시잖아. 그래서 엄청 힘든 직업인 것 같아, 미용사.
미용 진짜 힘들지. 일반인들도 진짜 힘들어하는 직업이야. 내가 생각해도 난 정말 대단해.
따로 운동을 해?
이게 운동이야.
아, 그래?
지금 완전 생노래졌어요. 보이죠?
응,
다행히 모발 상태도 건강하고 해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응.
누나 이쁜지 뿌이? 누나 뿌이?
난 사실 얼굴이 안 보여.
누나 이쁘게 나와. 이쁘게 나오고 있어. 아, 누나 한번 보여줄게.
셀카 모드야, 이게?
아니, 저 이제 거울로 비치고 있어.
아, 이렇게 봐도 안 보이지. 나 확대를 해야 돼. 네? 어딨어, 나? 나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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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머, 나, 나다. 어, 우와.
여기 있어.
어, 우와.
탈색을 두 번을 해야 돼요. 지금 첫 번째째고 두 번째로 진행을 해서 그 다음에 색을 입힐 겁니다.
음.
애쉬 그레이로. 맞지 누나?
음. 하면 할머니, 할머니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여러분 지금 이제 머리를 탈색을 한번 뺐는데 굉장히 잘 빠졌어요. 제 탈색약을 써가지고
할머니 같아.
이제 머리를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한 번에 이 정도 빠진 거면 정말 다 빠진 거야.
그래?
우리정인이 립밤을 바르고 있어. 이렇게 보이는데 제가 동생이에요, 여러분. 저 동생입니다.
동생이에요.
이제 두 번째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응.
더 밝아질 거예요.
똑같은 말 두 번 하는 중. 촬영 버튼을 안 눌렀대요.
그 전에 있는 영상이 날라갔어.
아, 아, 나 사투리 쓰는데? 나, 나, 그 뭐냐, 전라도야, 광주.
근데
음에. 음에 매달아, 나 광주 사람이요.
다음부터 이제 촬영 안 할랍니다.
넌 뭐야, 어디 사투리야?
나 서울 토박인데?
안 한답니다. 이렇게 약간 흉내를 냈어. 어메, 머리가 노래졌네? 해봐. 워.
어메, 머리가 노래졌구만.
어, 잘하네.
꾸마이 맞지 이거 맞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꾸마이.
남조선 아새기.
<laughs> 남조선 마 새끼들은 왜 그렇게 티비만 쳐보고 자빠진 거예요?
그레이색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된다.
그래 이 새끼야. <laughs> 그래 이 새끼야.
아, 그거야. 원래 다 이렇게 있는 말이야?
어? 아니 근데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아, 그래?
그레이색이 무슨 색이에요? 그래 이 새끼야. 지금 우리 정인이, 우리정인이 지금 두 번째 탈색을 뺐는데 누나 한번 뒤로 와봐줘. 머리가 굉장히 밝죠? 엄청 밝아졌을 거예요. 두 번째니까. 두 번째 탈색을 했으니까 마지막에 이제 염색 바를 때 여러분 변신을 시켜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탈색 두 번을 진행하고 머리를 지금 덜 말리긴 했는데 두 번을 하고 보색 샴푸를 작업했습니다. 괜찮아 보이시죠? 백금발.
너 나오니?
자기, 음, 자기 자신을 찍고 있는 누나, 이걸 찍고 있는 나.
어, 어, 탈.
그래서
<laughs> 오디오가 겹쳐.
이거에서 이제 염색을 입히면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오늘의 색깔은 애쉬 그레이인데 어, 바이올렛을 조금 섞어서 빠졌을 때 카키 너무 카키카키하게 안 빠지게끔 그렇게 약을 제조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약을 입히고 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얘기 좀 하려고 하니까.
오늘 타이밍이 안 맞아, 우리.
<laughs>
내 영상에 너무 누나만 나왔더라고. 나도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아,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때? 나는 기분이 좋아. 왜냐? 누나는 머리를 아무것도 건든 적이 없고 탈색을 빼는데 내가 하는 대로 나오고 있어.
음.
내 실력이 좋다는 소리지.
음. 근데 아까 방금 삼십 초 전에 힘들다고.
이게 왜냐면은 누나한테 이게 원래 지금 이런 그거면 이런 뉘앙스면은 한 지금 세네 명 깔려 있어야 돼, 주르륵. 근데 누나한테 굉장히 내 백 퍼센트를 누나한테 쏟고 있잖아, 맞지?
어. 어.
그래서 누나한테도 굉장히 기대가 많아. 난 머리 누나 어떻게 나올지 기대도 굉장히 많고 누나 머리는 절대 실패 안 할 거야.
음. 음.
응, 이상.
이상.
힘들어.
<laughs> 이상 힘든 외달이었습니다.
채널 바뀌었나요? 채널 바꿀까 누나? 누나 나랑 채널 바꿀래? 나 구독자 그래도 오천 명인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 드디어 우리정인이 누나의 염색이 끝났습니다. 지금 얼핏 봐도 딱 애쉬 그레이가 완전 보이죠? 근데 약간 블루빛과 보라빛이 보이죠? 이게 뭐냐면은 색깔이 빠질 때 카키카키하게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보라빛을 조금 섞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음.
보이시죠? 에쉬그레이.
이게 바로 애쉬 그레이다.
완벽한 색깔 이렇게 봐도 너무 이쁘죠? 에쉬그레이 너무 성공적으로 제가 생각한 대로 잘 나왔습니다. 왜냐? 누나는 머리를 어둡게 톤 다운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인정?
염색을 그동안 많이 했었는데 이런 탈색을 과감하게 시도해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근데 한오라도 너무 정성껏 해주셔서 감동을 받았고, 근데 세 번째 색깔 입힐 때는 진짜 아프긴 아팠어. 근데 오 분만 <laughs> 참으면 어, 예쁜 컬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꼭 시도를 해볼 만한 경험이다.
많이 아팠지.
그래서 저는 너무 재밌었고 어, 편하게 또 잘 해주셔가지고 어, 그냥 놀다 가는 느낌으로 오늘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넌 또 뭐, 뭐 하지?
그래. 결론은 이제 오늘은 또 이렇게 색깔을 이쁘게 만들고 나서 오늘의 컨텐츠는 끝입니다, 여러분.
음, 음,
다음번에 또 좋은 컨텐츠로 저희가 토크하는 타임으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은 게, 어, 저는 시각장애가 있어서 사실 색 구분도 어렵고 거울에 비치는 제 얼굴도 보기는 어렵지만 예뻐지고 싶은 욕구는 같거든요. 앞으로 시각장애인 분들을 만나더라도 아, 꾸미는 거에 관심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 띵언. 오케이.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